티로보틱스는 경기도 오산시에 위치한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체입니다. 티로보틱스는 2022년 9월 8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1.27% 상승한 7,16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8월 9일 대비 약 마이너스 10.95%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12월 27일 10,750원, 52주 최저가는 2021년 10월 12일 6,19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2년 6월 7일 1,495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1년 11월 9일 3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티로보틱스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6.41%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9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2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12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8월 24일 가장 많은 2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9월 1일 가장 많은 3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0.81%에서 약 1.29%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11월 24일 약 2.88%, 최저 지분율은 2022년 4월 22일 약 0.21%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441억 원이며
2015년 178억 대비 약 147.86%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65억 원으로
2015년 마이너스 61억 대비 약 마이너스 6.39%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14.89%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112억 원으로
2015년 마이너스 71억 대비 약 마이너스 57.48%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25.5%입니다.
티로보틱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9배이며 지난 2018년 9.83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191.55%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4.09배이며 지난 2018년 1.58배에 비해 약 159.08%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13.12%, ROE는 마이너스 45.42%입니다.
티로보틱스의 시가총액은 1,012억 2,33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525위, 코스닥 종목 기준 839위, 특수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93위입니다. 매출액은 441억 2,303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754위, 코스닥 종목 기준 992위, 특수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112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65억 6,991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014위, 코스닥 종목 기준 1277위, 특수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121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112억 5,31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007위, 코스닥 종목 기준 1275위, 특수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125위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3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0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